하... 제발. 가자! 예, 요즘 막 유튜브 쇼츠 이런 거 보면은 그런 거 많잖아요. 무슨 뭐뭐 마인크래프트가 뭐뭐인데 뭐뭐입니다 하면서 이제 그냥 이제 거기서 이제 국룰이 뭐야? 저의 뭐 무슨 나의 목표는 뭐 다이아를 얻는 거다 이러는데, 예, 저 다이아까지만 얻어보고 하고 끄겠습니다. 어디지? 어! 네네네네네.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? 아! <laughs> 아니 근데 약간 가능성이 있는 게 나도 약간 그런 기억이 있어. 약간 용암에다가 물 부어서 다이아를 나왔는데, 네. 이게 뭡니까 이거? 이거 누구야 이거? 너? 광산이잖아. 그래, 왜 이제 왔어? 일로와. 오빠 품에 안겨라. 그래. 아, 우리 참 또 슬슬 방종할 때가 됐다, 그죠? 빨리 찾고, 네, 시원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직 경고망동 하지 마. 아직 다이아 찾은 거 아니야. 이 철, 갑옷 이거부터 맞추고. 뭐야, 얘네들 왜 지들끼리 싸워? 좋았어. 어디야? 아, 싸운 거는 그냥 무시해줍시다. 그런 거에 굳이 하나하나 이렇게 반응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. 어이씨. 예. 엔간하면 안 죽겠다 이제. 그치? 하... 제발.
가자! 아, 황금사과 있었어? 아, 씨발, 잠깐만, 길이, 아, 참. 어이씨, 이- 그러네. 아, 나왔어. 진짜 그냥 함정 카드였네. 왜 가오상하게 그냥 여기서 딱 나와줘야지. 아, 너 또 뭐야, 그냥 기분 안 좋은데, 진짜, 씨. 그냥 거기서 반성 좀 해라. 내가 볼 때는 이 여기에서 다이아 안 나올 것 같은데? 지금 보니까 그냥 이, 이 광산이 싹수가, 어, 에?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에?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요. 아, 씨발. 아니, 이게 내가 뭘 하려 했냐면은 내가 죽이려고 했거든, 그거를. 근데 얘가, 아니, 뭔가 딱 죽이려고 한 대 남았을 때 얘가 터져버렸어. 아, 진짜. 와, 그 지랄을 다시 해야 돼? 진짜 미칠 것 같다, 그냥. 그래도 약간 배운 게 있다면은, 예, 그냥 경거망동하지 말고 일자굴 파다 보면은 어떻게든 되긴 돼. 그거 얻었다고 생각합시다. 어? 야, 두 개야! 이거는 진짜다. 이거는 진짜야. 여기서 나올 수밖에 없어, 그냥.
이 정도 됐으면 좀 나올만도 하지 않나? 네, 그렇게 됐네요. 예. 씨팔. 그냥 딴 데 가가지고 캐자. 여기 밑에 그냥 쭉 파가지고 내려가자. 차이 나는. 여기는 다이아 없으면은 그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. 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 진입하는데 성공했으면 일단은 한 팔십 퍼센트는 다 왔어. 찾기만 하면 돼 그냥. 네, 안타깝지만 방송은 열한 시를 넘기지 못하고 아무래도 종료될 것 같네요. 이런 거 그냥 개 병신처럼 죽이려 안 하고. 미안해. 아, 또, 또 뭐야 이거는. 아! 크리퍼 어딨니? 어! 잠깐만요. 나 일단 여기서 살아남아야겠어. 크리퍼. 터져! 터져! 터지라고! 그렇지! 어! 아!